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12 더블 최종 5위 파티 번역입니다. 최종 5위 용춤 고동달축 덥배 파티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레이팅 2040으로 최종 5위를 달성한 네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하고요. 이 파티의 중심은 말 그대로 용춤 고치달입니다. 레귤E 환경에서 용춤 고동치는 달을 후발로 운용하는 게 강할 거라 생각해 파티의 축으로 삼았고, 용춤을 서포트하기에 위협과 포자가 가능한 히스이 윈디와 뽀록나를 세트로 투입해 기본 선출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기본 선출은 토네로스나 날치머, 위위 등이 도발 보유몹에 약해서 이에 대한 보완이자 자체 성능도 높은 무쇠손과 파오젠을 투입, 마지막으로 파티에 부족한 특수 attacker이자 이 덱의 또 하나의 약점인 파워망나의 신속 연타를 무효할 수 있는 날치머를 넣어 파티를 완성시켰습니다. 고치달 샘플. 후발 운용을 전제로 한 ABS 베이스 용춤 고치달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부회로 A가 오르고요. 레귤E 환경에 잘 먹힐 거라 생각해 파티의 축으로 삼았습니다. 상세한 이유로는 현재 물라, 고릴타, 윈디 등 물풀불 상성 보완이 유행해서 드래곤이 유리합니다. 또한 환경 상위권의 오거폰들에게 에크로뱃이라는 타점을 보유했으며 상기 물리몹들 4마리를 기점으로 삼을 수 있죠. 악타입을 가지고 있어서 에서르 카디나르마에게도 유리하고 DLC에서 탁덜을 습득해 테라스탈에 의존하지 않는 주력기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단 선봉으로 꺼냈을 때 분리대면을 만나거나 위협을 먹었다고 교환해버리면 부회가 통째로 날아가므로 선봉으로 꺼내기 힘든 게 단점입니다. 특히 선발에서 위협을 먹으면 부회로 A가 아닌 S가 올라가 버리죠. 또한 용춤은 sweep 성능은 높여주지만 칼춤과 달리 위협 한방에 A rank up이 상쇄되므로 상대의 위협 사이클을 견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를 히스이 윈디, 뽀록나가 서포트해주는 것입니다. 비행테라는 에크로뱃 화력 상승 겸 물라 무쇠손 상대로 약점을 뒤집을 수 있으며 땅의 일관성을 없애줍니다. 쾌청팟을 상대할 때는 부회가 소모되지 않은 채 고대 활성이 발동되어 에크로뱃 화력이 변하지 않으니 주의하라고 하네요. B에 투자한 이유는 우리 쪽 분노 가루보다 빠른 상대 신속 및 그래스 슬라이더에 묶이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A는 부회로 A가 올라간 상태에서 테라스탈 없이 위력 110 에크로뱃으로 비사 우라우스들이 확정 한방 나는 라인입니다. HB는 무쇠손의 드레인 펀치를 견디고 S는 준속 100조보다 2 빠르며 플러스 2 rank up으로 부회 날치머를 추월합니다. 날치머 샘플. B에 다소 투자한 최속 안경 날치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파티의 물리 attacker가 너무 많아 철벽 힛그래곤 눈파티가 빡세져서 특수 attacker로서 채용하였습니다. 서브 에이스기도 하며 고치달이 상대 파워망나의 신속에 약하므로 이를 무효하는 역할이기도 합니다. 멸망의 노래는 자가지기 질뻑이 파티 대책용이고요. 파오젠과 대변했을 때를 위해 최속을 선택했고 사용감은 좋았다고 합니다. HB는 고집 파오젠의 기습을 견디며 HD는 겁쟁이 날치 섀도우볼을 버팁니다. 파오젠 샘플. 얼음테라와 분풀이를 채용한 최속 파오젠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얼음테라는 내구 조정된 날치 뽀록나를 곧덜로 한방컷 내기 위한 용도입니다. 위협을 먹고도 랜드로스들을 얼음뭉치로 정리하고 싶을 때도 사용하고요. 역할 대상인 토네로스들의 울매 사용률이 늘어서 곧덜은 필수라고 하고요. 얼음뭉치는 스카프 랜드 및 순풍부터 쓰지 않은 토네로스를 곧덜 플러스 얼뭉으로 순풍 전개를 허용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풀이는 성칼로 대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성칼은 이 파티의 약점인 철벽 자랑고우거, 보따리 같은 얼음 타입들 대도각첨을 위한 타점입니다.
분풀이는 환경에 증가한 타부자고 플러스 토네로스 파티에게 유리하고요. 제작자는 이 덱에 히스이 윈디가 있어서 분풀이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고치다를 활약시키기 위한 서브 플랜으로 파오젠과 무세손을 세트로 채용했습니다. 메인 플랜인 윈디와 뽀록나가 상대 도발 보유몹에 약하기에 환경에 다재한 토네로스, 날치먼 위위 등 도발을 가진 파티의 대항마로 사용하는 거죠. 타입상 토네에게 강하며 물리몹들이기에 날치 위위도 상대하기 편한 데다 단위 성능이 뛰어나 범용성도 높습니다. 쓰는 법은 일단 유리대면에서 딜링하다 상황을 봐서 뽀록나를 던지고 무세손의 후공 볼트 체인지로 고치다를 안전하게 착지시켜주면 됩니다. 히스이 윈디 샘플. 클리어 참을 장착한 AS 베이스 최속 히스이 윈디입니다. 파티 중심으로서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위협 먹이고 양념친 후 빨리 버려서 고치다를 죽어내밀게 하는 역할입니다. 상대의 위협을 먹고 방치되는 상황을 막기 위해 클리어 참을 장착했습니다. 방치되어도 스톤 샤워 연타 등으로 억까 attacker 역할이 가능해서 상대가 히스이 윈디를 빨리 처리하도록 유도해주죠. 고치다를 활약시키기 위한 메인 플랜으로 윈디와 뽀록나를 세트로 채용했습니다. 용춤을 쓰는 턴이 가장 중요한데 용춤은 sweep 성능을 높여주지만 칼춤과 달리 위협 한방에 A rank up이 상쇄되므로 상대의 위협 사이클을 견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위협 사이클의 의미 없는 짓인 속이기나 분노가루가 아니라 상대가 교환해도 일관성을 갖는 위협 플러스 공격기와 버섯 포자를 가진 윈디와 뽀록나를 채택한 것입니다. 뽀록나로 최대한 수면턴을 확보한 상태에서 윈디가 딜하다 쓰러져 고치다를 죽어내미게 하는 흐름이 이상적이라고 하네요. 랜드로스가 아니라 히스이 윈디인 이유는 상대 구애랜드의 분함의 발구르기, 구애 날치머의 섀도볼을 유도할 수 있어 고치다를 기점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어 대신 풀듀를 채용했고요. 견제 범위가 넓고 반동 데미지가 있어 셀프로 퇴장하기 쉽습니다. 같은 이유로 빨리 퇴장하기 위해 내구를 찍지 않고 AS 베이스를 선택했습니다. 최속인 덕분에 각종 오거폰, 우라, 랜드, 윈디 미러전에서 유리해지며 상대의 스카프 판정도 가능한 데다 퇴장 직전 스록을 뿌려서 고치다를 위해 상대 후발 기띠몹을 케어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HB는 A가 1랭크 다운된 고집생구 파오젠의 성카를 견디며 S는 준속 100쪽보다 4 빠릅니다. 무세손 샘플. 돌조와 HD 베이스인 무세손입니다. 파티의 버너로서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고치다를 활약시키기 위한 서브 플랜으로 파오젠과 무세손을 세트로 채용했습니다. 메인 플랜인 윈디와 뽀록나가 상대 도발 보유몹에 약하기에 환경에 다재한 토네로스, 날치먼 위위 등 도발을 가진 파티의 대항마로 사용하는 거죠. 타입상 톤에게 강하며 물리몹들이기에 날치 위위도 상대하기 편한 데다 단위 성능이 뛰어나 범용성도 높습니다. 쓰는 법은 일단 유리대면에서 딜링하다 상황을 봐서 뽀록나를 던지고 무세손의 후공 볼트 체인지로 고치다를 안전하게 착지시켜주면 됩니다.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 와일드 볼트 대신 번개펀치를 채용했습니다. 와일드볼트는 재앙의 검 없이도 톤의 우라를 한방컷 낼 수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A특화 수준으로 노력치를 퍼부어야 해서 버렸습니다. 알로라 나인테일 파티가 빡세서 헤비봄버 채용도 가능은 하지만 볼트 체인지는 범용성과 대응력이 높고 무엇보다 후발을 안전하게 착지시킬 수 있어서 우선했습니다. 물테라는 이 덱에 물타입이 없는 데다 물의 약점인 풀은 고치달이 잡아주는 겸 날치 위위, 합체팟, 물라 비파티, 에서카디에게 유리해서 선택했습니다. 재앙의 검을 전제로 A 화력을 조정해놓고 HD에 투자해 돌조까지 달아 테라스탈을 쓰지 않고도 날치모 앞에서 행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는 재앙의 검 상태에서 범펀으로 B4 우라오스가 확정 한방이고요. 환경에 많은 H181, B121 토네로스는 고난수로 한방입니다. HD는 부회로 C가 상승하는 조심 날치모의 페어리테라 문포스를 고난수로 견디는 라인이며 S는 무세손 미러전에서 후공을 잡기에 아예 찍지 않았습니다. 선공으로 볼트 체인지를 써버리면 상대 무세손의 드래펀치가 고치달에게 들어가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뽀록나 샘플.
물테라 오카 열매를 채용한 대단 뽀록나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 또는 후발로 꺼내고요. 고치달을 활약시키기 위한 메인 플랜으로 윈디와 뽀록나를 세트로 채용했습니다. 용춤을 쓰는 턴이 가장 중요한데 용춤은 sweep 성능을 높여주지만 칼춤과 달리 위협 한방에 A rank up이 상쇄되므로 상대의 위협 사이클을 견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위협 사이클의 의미 없는 짓인 속이기나 분노가루가 아니라 상대가 교환해도 일관성을 갖는 위협 플러스 공격기와 버섯 포자를 가진 윈디와 뽀록나를 채택한 것입니다. 뽀록나로 최대한 수면턴을 확보한 상태에서 윈디가 딜하다 쓰러져 고치달을 죽어내미게 하는 흐름이 이상적이라고 하네요. 물론 위협 사이클 외의 상대에게 분노가루로 어그로 끄는 기존 플레잉도 가능합니다. 일단 고치달이 옆자리에서 용춤을 쓰는 턴에는 분노가 아니라 포자를 누르는 걸 명심합시다. 그 다음 턴 잠들지 않은 상대 쪽에 꽃가루 경달을 써주면 된다고 합니다. 오카열매는 히드런 상대로 버섯 포자를 쓰지 못하고 끔살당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채용하였습니다. 덤으로 상대 히시 윈디에게도 유리해지며 시즌12 환경에 여러모로 잘 먹혔다고 하네요. 뽀록나 미러전에서는 테라스탈 상관없이 성공 잡는 게 유리하므로 S 하락 성격까지는 손대지 않았습니다. HB는 명랑 파오젠의 고토를 견디며 HD는 안경 코터스의 분화를 버팁니다. 테라스타를 쓰면 두 방 견디고요. 기본 선출은 선봉 히시 윈디 뽀록나 후발 고치달 플러스 한 마리입니다. 스탠다드 파티 상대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패턴이며 플러스 한 마리는 주로 파오젠을 넣어 재앙의 검으로 고치달을 서포트해 비행테라 에크로뱃으로 상대 무쇠손을 한방컷 낼 수 있는 화력을 확보합니다. 상대가 파워막나라면 플러스 한 마리에 날치머를 넣어 마무리한다고 하네요. 기본 선출 2번은 선봉 파오젠 무쇠손 후발 고치달 뽀록나입니다. 토네로스 전개팟이나 날치머 위위 파티에 이렇게 꺼낸다고 하는데요. 토네를 처리한 후 뽀록나로 굳히는 무빙이 강력하며 날치머 위위는 방어 플러스 범펀으로 잡아주고 고릴타 우라우스 및 날치 무쇠손 조합과 대변하면 뽀록나를 후내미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토네로스 천지인 환경이라 이 선출 패턴이 가장 많았다고 하네요. 에서카디 상대로는 선봉 파오젠 뽀록나 후발 고치달 플러스 한 마리입니다. 파오젠의 기띠가 빛을 발한다고 합니다. 기띠로 행동권이 보장되니 아군을 때려 약점보험을 발동시키는 종류의 플레잉에 제한을 줄 수 있죠. 뽀록나는 물테라를 쓰는 포자를 누르는 것만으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서르 카디나르마가 선봉으로 날아온다면 도미 플러스 와이드포스를 경계해서 뽀록나를 고치달로 교환해줍니다. 벽 트릭룸 등의 전개팟에는 유연하게 선출하지만 일단 선봉에 뽀록나를 꺼내 버섯포자로 전개를 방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벽 파티 중에서도 철벽 히크래곤은 고치달 플러스 뽀록나 조합 앞에서 턴 소모가 심하므로 이쪽은 히크래곤의 상대 몹을 먼저 잡아줄 수도 있고 히크래곤에게 탁더를 넣어 양념친 후 날치머로 마무리하면 된다고 하네요. 원문 주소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